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견딜 수 있게. 사랑 때문에 내가 온다. 가슴이 아파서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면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창원 소리 질러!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자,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황민호입니다. 네, 오늘 마산 만날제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혹시 오늘 저희 형제를 초대해 주신 우리 마산 만날제 운영 위원장님이신 김순애 위원장님 어디에 계실까요? 아, 네. 오늘 저희 형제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김순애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여기에 또 시장님이 계신다고 들었는데 어디에 계실까요? 네, 우리 홍강표 시장님, 아, 이렇게 자리에 이렇게 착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시장님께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년에도 초대해 준다고요? 누가 그래요? 시장님이요? 아, 그럼 제가 직접 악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총재님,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네, 감사드립니다. 내년에 저랑 민호 다시 초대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아, 오늘 그 마산 만날 제가 그 고려시대부터 전해 내려온 그 모녀간의 애틋한 선봉을 이야기로 그 바탕으로 그 특별한 축제라고 하는데요. 맞습니까, 여러분? 네, 이 축제가 600년 정통 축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으로 해서 3일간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네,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네! 오늘 또 마지막 추석 연휴잖아요. 네, 오늘 마산 만날제와 함께 그리고 민우, 민호와 함께 마지막 추석 연휴를 잘 마무리하셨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곳에 찾아와 주셨는데요. 그곳에서도 우리 호유주부 팬클럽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보이는데, 자, 우리 호유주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창원까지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그 다음 곡은요, 제가 미스터 트롯2 마스터 예심 때 불렀었던 최백호 선생님의 영일만 친구 보내드리겠습니다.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푸른 파도 마시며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꽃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이여 일만 친구야. 마산 만날제 다같이 소리 질러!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꽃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이여 일만 친구야. 이여 일만 친구야.
아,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 저 물 좀 마셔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옛날에 잘 됐었는데 요즘 나이를 먹다 보니까 조금 되네요. 아니, 역대급 추석 때 이렇게 더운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 아, 허블나게 덥네. 누구세요? <laughs>
섹시하다! 멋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잘생겼다!
마이클 잭슨보다 훨씬 낫다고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 영일만 친구 중간에 로보트 등장한 거 보셨나요? 네! 네, 되게 멋있죠? 네! 또 색깔이 하필이면 노란색이네요. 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많이 더우시죠? 네, 별로 안 덥다고요?
네.
아, 그러시면서 계속 부채질을. <laughs> 네, 근데 이렇게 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미국, 일본, 중국 등 해외 활동을 여러 나라에서 활동을 해왔었는데 오늘 여기 창원 마산에서 공연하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박수와 함성 보내주세요! 위에 계신 분들도 잘 보이시나요? 네! 잘 보이세요? 네, 감사드립니다. 아, 참. 응? 잘한다고요? 아, 잘생겼다고요?
네!
아, 잘생겼다는 말은 확실히 더 잘 들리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그 다음 곡으로는요, 이제 제 노래를 한 곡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약 1년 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제가 직접 작사, 작곡까지 다 한 노래입니다. 제목은 바로 오빠 이고요. 지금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날 불러봐 오빠. 창원 소리 질러! 너라고 했어. 저 그대가 나를 바라보고 있지만 내게 다가와서 귀에다 속삭이네. 오빠 이름이 뭐예요? 너 뭐라고 했어? 오빠면 했어. 다른 건 됐어.
너 뭐라고 했어? 오빠라 했어. 그거면 됐어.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더 봐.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다같이 소리 질러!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오빠 이름이 뭐예요? 저 그대가 나를 바라보고 있지만 내게 다가와서 귀에다 속삭이네. 오빠 이름이 뭐예요? 너 뭐라고 했어? 오빠면 했어. 다른 건 됐어. 너 뭐라고 했어? 오빠라 했어. 그거면 됐어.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더 봐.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나나나 좋아 나나나나. 다시 한번 소리 질러! 낮에는 따사롭게 안아주는 남자, 커피 한 잔을 화끈하게 사다 주는 남자, 더 이상은 리틀이 아닌 남자. 날 당장 불러 오빠. 날 불러봐 오빠, 멀리 보자 오빠. 사랑해 오빠, 듣기 좋아. 오늘 밤엔 너만 안아줄게 더 봐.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늘 밤엔 너만 너만 돌아서기엔 보고픈 오빠. 오빠 이름이 뭐예요?
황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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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민우!
여러분 앵콜이에요? 네!
아, 여러분들이 앵콜을 안 하셔도 계약된 노래가 한 곡이 더 있습니다. 그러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 제 노래 오빠 다들 어떠셨나요? 좋아요! 괜찮았어요? 네, 제 노래 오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곧 또 제가 신곡이 나옵니다. 네, 그 신곡 나올 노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와, 왜 이렇게 덥지? 아, 확 막 벗어버리고 싶네, 진짜.
벗어라!
네? 벗으라고요?
네!
벗어요?
네!
확 그냥 벗어버릴까?
네!
근데 제가 아직 20살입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아, 그 다음 곡은요, 제가 메들리를 한 곡 준비를 했습니다. 메들리 곡 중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싸이의 강남스타일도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싸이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에 출연을 해서 리틀 싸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됐잖아요. 그 지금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의 조회수가 지금 50억을 넘었습니다. 네, 강남스타일이 있으니까 여러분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소리가 너무 작아요. 즐길 준비 되셨나요? 자, 경사가 이렇게 좀 있는데요. 원래 메들리 때는 모든 관객분들이 일어나서 좀 같이 저랑 흔들고 그래야 되는데 위험하니까 일어나실 분들은 일어나시고 앉을 분들은 앉아 계시고 뭐 여러분들 몸이 가는 대로 편하게 하세요. 저는 오늘 여기서 신나게 흔들어 제껴볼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지금 바로 한번 가볼까요? 네! 뮤직 스타트! 창원, 마산, 지금부터 소리 질러! 모두의 축제, 서로 편가르지 않은 것이 숙제. 소리 못 지르는 사람 모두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깡깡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커져, 파도 타고 모든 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조명 위 오른쪽만 소리 질러! 망아 인생 살아있네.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손 왼쪽 소리 질러! 이거 벗어 남겨둬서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니가 니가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인생 즐기는 니가 챔피언.
자, 춤 따라갑니다. 소리 질러! 자, 준비하시고 소리 질러! 자, 뛸 준비 됐습니까? 뛰어! 아하! 다시 한번 소리 질러! 남의 덩이 더 크고 남의 여자도 예쁘고 내가 하는 모든 것은 뭔가 좀 어설프고 그렇다고 죽을 수도 계속 이대로 살 수도 사투리로 짜투리로 늘어놓을 뿐이고 외쳐 외쳐 목이 터져라 외쳐 미치고 치고 활짝 뛰고 시작 파도 뛰고 나를 걱정하는 댓글 대체 누구신데 신경 꺼 잊어 그러고 나서 뛰어 180도 변해 돌고 돌고 지금부터 미쳐볼란다. 웃음 빌딩 위로 그리고 그 위로 지금부터 뛰어볼란다. 왼쪽 오른쪽 센터 다같이 지금부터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세상에 나를 속이고 못되게 사람 속이고 뺑뺑이 돌리고
뭔가 두고 쓰리고 창원 소리 질러! 아! 큰 소리로 같이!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창원 소리 질러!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왼쪽, 오른쪽, 자, 같이 소리 질러!
오빤 강남스타일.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와. 자, 아, 이렇게 숨이 차 죽겠는데 여기 계신 아버님은 버텨내! 버텨내! <laughs> 이러고 계셔서 자, 제가 오빠가 맞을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앵콜이에요? 네! 저도 앵콜을 더 하고 싶은데 앵콜을 할 거였으면 이 메들리를 제일 나중에 썼어야 돼요. 지금 숨이 너무 벅차가지고, 야, 올해 역대급으로 숨이 벅찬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 네! 즐거우셨나요? 네! 잠시만요. 제가 이거 손수건 갖다 드려야 돼가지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화장을 했는데 그렇게 문지르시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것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감사합니다. 아, 제가 여러분, 한마디 더 해도 괜찮을까요? 네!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아버님, 어머님이라고 불러도 괜찮겠습니까? 네! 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절대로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부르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왜냐면 마음은 항상 다 청춘이고 다 마음은 항상 다 청춘인데 그렇게 보면 서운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가 올해 65세신데 제 동생 민호가 12살 먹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 어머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많이 챙겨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그 다음 초대 가수를 제가 직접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전국으로 방송과 공연 전행무진하고 있고 미스터트롯 최고의 화제성과 최고의 조회수 1등을 기록한 여러분들의 감성거인 다들 누군지 아시죠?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